님들 안녕하세요. SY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캡틴 마블의 주인공 브리라슨을 그려볼 건데요. 먼저 영화 소개 짧게 하고 보시겠습니다. 영화 캡틴 마블은 안나 보덴 그리고 라이언 플렉 감독, 브리라슨 주연의 영화입니다. 기억을 잃은 파일럿 캐럴 댄버스가 실드 요원 닉 퓨리를 만나 어벤져스의 마지막 희망 캡틴 마블로 거듭나는 이야기를 담은 2019년 첫 마블 스튜디오 작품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 영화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최초의 여성 슈퍼히어로 단독 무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블 영화 최초로 90년대를 배경으로 하는 캡틴 마블은 색다른 비주얼과 레트로한 분위기를 물론 MCU를 지켜온 실드 국장 닉 퓨리와 실드 요원 필 콜슨의 과거 스토리, 그리고 어벤져스 결성전 사건들을 그려 다른 MCU 영화들과의 연결고리까지 그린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오면 꼭 한번 보고 싶네요. 그럼 3D PEN drawing 감상해 보시죠.
드디어 나만의 브리라슨이 완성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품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가 작업을 유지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멋진 작품으로 만나요. 안녕.